인간이 아무리 불순종해도요, 하나님의 법칙은 그대로 운행된다. 하나님의 판단이 온 땅에 있을 때 그 판단 안에 우리의 평안이 있다는 거예요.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히브리서 11장 믿음의 장을 받아들이는 거예요. 믿음으로 외아들인 이삭을 드리는 거, 믿음으로 공주의 아들이라 칭함받는 걸 거절하는 거. 또 하나는 그의 판단이 온 땅에, 여기에는 하나님의 말씀은 다 이루어진다. 근데 그 말씀이라는 게 선한 말씀이에요. 우리가 여호수아서를 읽을 때요, 정복전쟁의 중심이죠. 조상들에게 맹세하신 모든 땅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다 줬어요. 하나님 한번 주신다고 해서 딱 주시면은 주변 정리 다 해줘요. 사방의 평화도 함께 줘요. 여호수아 21장 45절에 보시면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족속에게 말씀하신 선한 말씀이 하나도 남음이 없이 다 응하였더라. 선한 말씀이 다 응한다는 거예요. 키는 하나님 말씀 청종하면 된다. 그게 신앙이에요. 예배는 그걸 계속 기억하게 하고 지속시킬 수 있는 힘을 주는 거예요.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지혜의 문을 여시면요, 사자처럼 담대해져요. 이미 하나님께서 약속의 말씀 주셨잖아요. 아침마다 말씀의 검으로 나가는 거예요. 너가 물 가운데 지낼 때 물이 너를 침몰치 못할 것이며 불 가운데 지낼 때 불꽃이 너를 사르지도 못하리니 너가 내 눈에 보배롭고 존귀하며 내가 너를 사랑하였은즉 너 대신 사람들을 내어주며 백성들이 내 생명을 대신하리. 하나님 우리 끝까지 보호하신다는 거예요. 우리는 하나님의 섭리를 알 수가 없어요. 우리가 우리 계획대로만 했더라면 지금 이 자리에 평안하게 예배 못 드립니다. 주의 길은 바다에 있었고 곧은 길이 큰 물에 있었으나 주의 발자취를 알 수 없나이다. 이게 우리의 고백이에요. 하나님이 선하시면 다 응해집니다.